기인이 형 뭐예요? 응. 방송했습니다, 영재 형. 그만해주세요. 응?
뭐냐?
하하.
아니 뭐냐?
기인이 형 뭐 할 거예요?
건부야 견제하지 마. 아니 2분 돌리지 않아? 1, 2분 돌리지 않았어? 나의 서폿이야. 뭐 할 거야? 선픽 나가. 선픽 나가라. 선픽 나가라. 세나? 뭘 해야 될까? 세나 카운터.
기인이 형 서폿이에요. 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.
아, 르블랑 밴했어. 졸렬하게. 나 럼블로 갈게.
럼블은 뭐지 근데?
형 럼블 아직 못 만나봤구나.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.
럼블은 진짜 뭐지?
형.
아니에요. 작은 기인의 방.
<laughs> 아이씨.
네. 기인의 작은 방은 안 돼요.
영지형 방 이름 바꾸라고!
재혁이 형 가보자고요?
뭐야, 공부야, 너 니달리야?
<laughs> 뭘 리신이야, 세나라니까.
아, 너 리신이야? 아! 뭐야, 이게 공부야.
뭐가 뭐예요?
너무 좋은데? 보자. 열심히 하는 건데, 공부는? 안녕. 아, 더블 많아.
야, 스택 주지, 아, 스택 주지 마라.
와, 대건부.
다르잖아요.
맞자.
예?
아.
라인전 끝났죠? 뭐
아니, 너무 Q, 너무 많이 맞는 거 아니야?
기인이가 뭐, 스킬 다 맞아 있는 거부터. 아니, 그만 좀 맞아봐, 기인아.
어. 형, 나 이제 mana 빼는 건데? 어, 배리어 뺐어, 배리어 뺐어!
<laughs> 개 좋아하네. 빌린 뱉어!
재혁이 형 다음 턴 킬가?
뭐, 괜찮아?
죽어. 나 럼블이야! 응?
괜찮네?
<laughs> 죽어보자.
근데 빡센데? 우리 얘한테 2대1 개말릴 것 같은데?
기세예요, 기세.
이거 쭉 부러졌는데 방금 뭐야?
어.
<laughs>
<laughs> 죽겠는데?
어.
아, 안 죽죠.
죽은 거랑 다름없는 거.
인형이 선을 너무 넘는다, 근데.
아니, 이걸 죽어야 돼? 이지가, 어?
안녕.
너무 선 넘는다.
아, 너무 아파.
저만 쓸걸.
노플 아니야?
신형. 어? 잡았다. 어?
어? 잘했다.
어?
오.
어, 나 미드 버리고 왔어.
어? 하지마.
와와와와.
세나 막을 사람이 없긴 해요, 근데.
그래?
네.
가라, 집에, 너네.
어, 내가 집을 왜 가? 난 레드인데.
봤으면 대박이다. 이거는 도망.
빼라.
뭐야, 저건?
<laughs> 재혁이 형 닦였으면 곱게 써는 치자.
나 안 닦이긴 했어.
바텀 이겼는데? 니달리가 힐 두 번 줘서 겨우 몇 명 했잖아요.
건부야.
네?
정글을 썼다고 해줄래?
니달리 힐 두 번 안 했으면 솔킬인데?
에이.
니니가 기가 많이 살긴 했다니, 근데. 어, 예?
올라고 올라고 올라고.
응.
<laughs> 어?
트롤.
나 지금 온몸이 피투성이야, 지금, 기인아.
누구 잘못이야?
전부 오빠! 찢어진 곳 하나 없어.
견고하다는 뜻이죠.
그렇다는데?
그것도 맞긴 하지, 또.
어.
틀린 말은 아니지. 우리 팀 어디 갔어?
아니 이거 왜 25분 게임 했어? 왜 소리 안 쳤어? 형 때문에 10분 어?
형이 아니라 동생 때문이야. <laughs>
아.
아, 컴퓨터 에바야.
근데 저희가 솔킬 딴 거예요.
근데 우리 1레벨, 우리 초반에 그냥 말이 안 되긴 했어. 리퍼가 집 간데 틈 같은 게 개에바야.
원래 안 떠?
원래 안 뜨지. 너네 개 맞았어야 됐는데.
아 그래?
인형 온으로 게임을 하네. 작은 기인의 방.
뭐야? 아니, 어떻게 같이 잡혀서 또? 게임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?
저격해야죠. 룰러 저격.
어, 까비. 뭐야?
스턴 되는데.
이게 우리야!
<laughs> 제가 사실 탱톱 전문이긴 해요.
뭐야, 뭐야, 그래. 그럼 늑대 같은 걸로 가자.
브라움이를 제일 잘하긴 해요.
보자.
어? 맘티라? 아예.
대박이지.
궁점. 어.
이게 우리야, 건부야. 전판 그 자꾸 저번 건 너무 억까였어.
그긴 해요.
나이스.
한 번만 잘 맞추면 되나요?
와, 좋은데? 하는 중.
아, 저기.
아!
어,
지렸다잉.
끝나는데?
야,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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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!
<laughs>
이거야! 나이스! 이거지.